얘들아, 돈 있는 사람, 돈. 아, 왜냐면 내일이 엄마 생일이잖아. 그래서 오뚜기 그 3초 미역국 같은 거 하나 사서, 3분 미역국 같은 거 하나 사서 내일 아침에 됐을 때 그거 엄마 딱 끓여주고 엄마 짜장 생일 축하해주면 이거야말로 진짜 럭셔리하고 엘레강스하잖아. 아, 나도 돈이 없는데? 좀 이따가 엄마 오면 엄마한테 카드를 좀 달라 그래서 우리 그 1층 편의점 가서 뭐 과자나 음료수 좀 사온다고 하고 그거 사갖고 오자. 어?
내 생각인데 아빠랑 누나랑 편의점에 갔다 와.
어. 아니, 같이 안 가?
어, 둘이서 가. 그리고 집에 와서 미역국 끓이고 있어.
어. 아니, 뭐 하게?
내가 엄마랑 뭐 산책 가자 뭐 그런 핑계로 좀 나가 있을 테니까 그때 동안 다 끓이면 문자를 해. 그리고 아니 그건 케이크로 해야 되는데 미역국으로만 해주니까 좀 미안하다.
오. 내가 엄마한테 계좌이체 해줄 거야. 계좌이체 해줄 거야, 엄마한테. 생일 선물. 하여튼 좀 이따 그렇게 하자. 아이도 작전 그렇게 해야 돼. 엄마한테 티내면 안 된다. 아이나, 알았지? 뭐야, 찾았어?
이거 어때?
봐봐. 진한 소고기 미역국밥이라. 이거 미역국은 내일 아침에 끓이는 거다. 어.
잠깐만, 잠깐만.
왜?
내일 아침에 끓인 거면 새벽에 일어나서 끓여.
어. 내가 할게, 그거.
새벽에 일어나는 거?
아니, 갈 거야?
아니야, 아빠. 맞아, 우리는 키 커야 되는데 아빠는 이제 키 안 커져.
아이나, 시작하자. 오케이. 아이나, 일로 와봐. 잠깐만.
아빠 똥 닦아줘?
아니. 문을 똑똑 두드릴 거야. 그러면 엄마 말고 아이니가 나와야 돼. 아이니가 알았지? 엄마가 문 열어주면 안 되고 아이니가 열어줘야 된다고.
문 자듯이 눌러줘.
문 열어줘. 우리 들어오면 같이 노래.
영어로 해, 한국어로 해.
자신 있어, 영어.
Happy birthday to you.
한국어로 해.
왜 저쪽에 못 보게 해? 이 수상하게.
아빠 옷 벗고 있어.
괜찮아.
아빠 고체 털 다 보여.
물은 내가 챙겼어.
물을 왜 챙겨?
아니, 아이니가 어제 라면을 골랐어. 그래서 라면 그거 하려면 물이 필요하잖아.
라면을 끓여.
이걸 먼저 만들어서 가자. 아니, 잠깐만, 뭐 하는 거야?
ASMR 타임.
뭐해?
밥을 먼저 넣었어야 했어.
숟가락으로 넣어. 투하. 1, 고. 이 색깔이 이게 미역국이, 이 밥을 먼저 넣었어야 된다니까. 이게 누가 봐서 이게 미역국이.
저으면 된다니까.
알았어. 생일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엄마의
생일 축하합니다.
자, 완도 미역국이야.
이거 왜 안 끓여왔어?
그거는 전자레인지에서 할 수가 없었어. 밥을 밑에 먼저 넣고 미역국을 위에 부었어야 되는데 미역국을 밑에 넣었어, 혜인이가.
맞아. 아.
<laughs>
어디도 완도라고 안 써있는 것 같은데.
우리 마음에 그러면 그런 거야.
이 뭔 개!